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진짜 금방 만들었거든요. 근데 사 먹는 거 전혀 부럽지 않은 그런 맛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밥상차려주는남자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재료는요, 요거 버섯인데요. 요 버섯들로 탕수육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버섯 탕수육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탕수육 만들 때 가장 먼저 준비하실 거는 전분입니다. 요 전분 중에서도 요거 감자 전분인데요. 한 스푼, 둘, 자, 셋, 여덟, 아홉, 열. 자, 10스푼 정도 준비를 해줄게요. 자, 요렇게 하시면은 컵으로 한 컵하고 한 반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전분을 살짝 불려 주셔야 돼요. 그래서 요렇게 위에다가 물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가만 냅두면은 물이 아래로 싹 가라앉으면서 이 전분을 같이 불려주거든요. 물 한 컵 붓고 일단 옆에 빼놓습니다. 전분을 불려주는 동안 이제 나머지 재료들을 준비하시면 돼요. 자, 나머지 재료는 지금 요 표고버섯 그리고 느타리버섯 준비했는데요. 표고버섯이나 느타리버섯 아니더라도 새송이버섯 사용하셔도 좋고 목이버섯, 자, 요런 걸로 만드셔도 되거든요. 꼭 정해져 있는 거 아니니까 활용하셔서 사용하시고요. 느타리는 요 밑에 밑부분 약간 지저분한 것들은 조금 잘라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한 입 크기로 완전 하나씩 나눠지진 않지만 요렇게 요런 사이즈로 나눠서 준비를 해줄게요. 너무 하나씩 하나씩 하면은 숫자만 많아지고 먹을 게 없으니까 약간 세네 가닥이 뭉쳐 있을 수 있게 해주시고요. 표고버섯은 한 4등분에서 6등분 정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한 6등분 해주면 되겠네요. 자, 그럼 요 버섯들은 바로 하셔도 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물에 한번 데쳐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물을 받아서 물이 끓게 되면 소금 약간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준비한 버섯을 넣고 잠깐만 데쳐줄게요. 버섯에는 워낙에 수분이 많아요. 자, 그래서 나중에 튀김이 좀 더 바삭한 느낌이 있으면서 눅눅해지지 않으려면은 이렇게 살짝 한번 데쳐주신 다음에 물기를 약간만 짜주시면 훨씬 더 맛있게 튀김을 만드실 수 있으니까 조금 귀찮더라도 요거를 한번 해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한 30초 정도만 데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데쳐주시고 차가운 물로 헹궈준 뒤에, 자, 이제 물기를 짜줄게요. 물기 짜는 거야 뭐 손으로 이렇게 쫙 눌러서 빼주시면 됩니다. 버섯이 뭐 처음에는 부피가 꽤 커 보여서 많아 보여도 사실 뭐 수분 빠지고 이렇게 데쳐 놓으면은 양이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 양 너무 작을 것 같으면은 뭐 다른 재료들도 함께 준비하셔서 튀겨주셔도 좋죠. 자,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제 요 버섯에 살짝 밑간 해줄 겁니다. 밑간은 간장 한 스푼, 후추 약간, 참기름 살짝만 이렇게 해서 살짝 밑간 약하게 감칠맛이 조금 나도록 이렇게 밑간을 해주시고요. 그동안이면은 자, 이렇게 미리 아까 불려놨던 전분이 자, 물에 이제 완전 가라앉으면서 맑게 이렇게 됐는데, 위에 뜬 물은 이제 다 따라내 주시고, 자, 이제 밑에 가라앉은 전분만 가지고 요 버섯에 넣어줍니다. 이게 좀 뭉쳐 있으니까 잘 해서 떼주시고요.
여기에 추가로 자, 계란은 이렇게 싹 빼서 흰자만 사용을 할 겁니다. 흰자만 한 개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요 흰자와 전분과 버섯을 이제 잘 섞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이제 반죽이 됐습니다. 요걸 가지고 이제 튀겨줄 거예요. 튀겨주실 때는 당연히 기름이 넉넉하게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하지만 집에서 기름을 너무 많이 쓰기는 어렵기 때문에 그래도 최소한 버섯이 잠길 정도로 기름을 좀 준비는 해주셔야 돼요. 기름 온도가 오르고 있는 동안 소스 준비까지 해줄게요. 자, 우선 탕수육 소스, 자, 물 150ml, 여기에 간장 1스푼, 설탕 하나, 둘, 셋, 넷, 자, 식초 하나, 둘, 세 개. 자, 이렇게 만드셔서 자, 요거를 이따가 채소들과 함께 자, 끓여주시면 되고요. 자, 함께 넣어줄 채소는 자, 당근 약간만 있으면 되고, 요거 파프리카나 피망 이렇게 자, 집에 있는 재료들 자, 활용하시고요. 자, 오이 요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 뭐 여러 가지 넣을 필요도 없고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동안에 기름 온도가 올랐을 거예요. 자, 우선 튀김 한 방울 떨어뜨려 보고, 오케이, 이제 쫙 올라옵니다. 자, 그럼 이제 튀김옷을 잘 묻혀서 이렇게 싹 해서 너무 뭉치지 않게 하나씩 떨어뜨리면서 넣어주세요. 여름에는 야, 튀김하기가 진짜 힘든데 그래도 겨울에는 그나마 좀 튀김이 할만하거든요. 집도 좀 따뜻해지고 기름 냄새가 나서 그렇지. 자, 그리고 튀김을 맛있게 하시려면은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온도가 확 떨어져서 튀김이 제대로 맛있게 되지 않습니다. 우우. 기름 튀면은 요런 거 있으면은 딱 이렇게 막아 놓으면은 훨씬 도움이 돼요. 야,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렇게 딱 튀겨가지고 빼주시면 되는 거죠. 맛있겠다. 아, 버섯 너무 좋아. 자, 지금 요렇게 해도 이거 지금 20분도 안 걸렸습니다. 이게 제가 좀 쉽게 쉽게 음식을 뭐 하는 경향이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도 따라 하셔도 한 30분이면은 이거 만들 수 있어요. 저는 영상 찍으면서 해도 30분이 안 걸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보면서 하시면은 뭐 충분히 금방금방 이거 하실 수 있습니다. 아, 쫄지 마세요. 다 경험 자꾸 하다 보면 늘게 될 거예요. 자, 요거 기름은 이제 나중에 좀 식혀서 사용을 하고요. 튀김 요렇게 이제 맛있게 튀겨 놨거든요. 이제 소스만 만들면 끝이죠. 소스 만드실 때는 기름 아주 살짝만 자, 둘러주시고, 자, 우선 요 당근, 파프리카 쓱 볶아주세요. 살짝만 볶아주시다가 아까 미리 준비해놨던 소스 있죠? 소스 부어주시고, 자, 소스가 끓게 되면 전분과 물 약간 섞어서 요거 준비해 주시고요. 요거를 휘저어가면서 농도를 맞춰주세요. 급하게 하지 말고 조금씩 넣어주면서 끈적거리는 탕수육의 느낌 나도록 이렇게 됐으면 마지막에 오이도 넣어주시고, 자, 요렇게 소스 다 됐죠? 지금 끈적끈적하단 말이죠. 자, 그럼 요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자, 튀겨놓은 튀김을 함께 넣고 요렇게 탕수육, 저는 볶은 탕수육을 가장 좋아해요. 이러면은 진짜 튀김의 식감도 살아있으면서 금방 먹었을 때 진짜 이게 최고로 맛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주시면은 너무너무 맛있는 버섯 탕수육 진짜 금방 뚝딱뚝딱 만들었죠. 와, 이 비주얼 끝내준다 진짜. 냄새랑 미쳤다 미쳤어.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진짜 금방 만들었거든요. 근데 사 먹는 거 전혀 부럽지 않은 그런 맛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어린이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버섯 탕수육 만들어 봤는데요. 유나 맛있어? 아빠도 하나 먹어볼까? 아빠는 느타리. 쫄깃쫄깃해. 자기야, 너무 맛있다. 아유, 잘 먹네. 진짜 이거는 아빠가 너무 좋아하는 거야. 야, 고기보다 더 맛있네. 유나 아주 어깨춤이 절로 나오네. 자, 자기 버섯 탕수육 너무 좋아. 자, 오늘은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먹을 수 있도록 버섯 탕수육 만들어 봤는데요. 꼭 고기로 탕수 만들지 않아도 집에서 버섯으로 이렇게 맛있게 만들 수 있거든요. 자, 어려워하지 마시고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충분히 맛있게 만드실 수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요 맛이 궁금하시다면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오늘의 레시피가 도움이 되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감사합니다. 애들 다 도망갔네? 너무 맛있는데 나는. 진짜 맛있다.